자, 여러분이 누가 뭐 열심히 일을 해요. 그럼 아, 내가 저 친구는 도와주고 싶다. 그런 마음 들어요, 안 들어요? 들잖아요. 저 사람이 너무 열심히 하고 그러면 없는 돈이라도 한 푼 보태주고 싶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럼 지광이 이렇게 뭐 지광이라는 스님이 별 보면 난쟁이 똥자루 말한 게 말이지. 어? 뭐 이게 말이죠, 뭐. 그래도 가만히 하는 짓을 보니까 아, 부족하지만 말이지 좀 도와줘야겠다. 그런 존재들이 허공에 많이 계세요. 여러분들이 자, 말씀을 하시면 말이 말이 아니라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마음에 여러분들이 뭐라? 개성, individuality, idiosyncrasy라고 하는 것처럼 개성이 담겨요. 그래서 말 한마디도 생명력을 가져요. 그걸 아셔야 된다. 생각 하나도 뭐라? 마음이기 때문에 영혼을 갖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 말과 생각과 행동, 행동은 몸으로 하는 말이니까 그때마다 여러분이 허공에 생명체를 생산하는 건 똑같아요. 마음이 나쁘면 중요한 거예요. 마음은 모든 것의 근본이기 때문에 소가 물을 마시면 뭐죠? 우유가 되고 뱀이 물을 마시면 독이 되는 게 우리 스님들이 소위 사음수하면 성독하고 우음수하면 선연달아야. 소가 물을 마시면 우유가 돼요. 뱀이 물을 마시면 독이 돼요. 나쁜 마음을 가지면 절대로 안 돼요. 허공은요, 무한한 생명의 바다예요. 부처님도 계시고 무한한 차원의 바다예요. 무한한 차원. 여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한도 끝도 없는 뭐라? 생명체가 너무나 많이 계세요. 그러면 내가 부처님의 거룩한 의지 따라 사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허공 가운데 나의 군사가 많이 있겠다 없겠다? 네, 너무나 많이. 의상대사가 중국으로 공부를 하러 갔는데 그 당시에 중국 천에 쩌렁쩌렁하는 스님이 있어요. 지공이라는 스님이 있대요. 이 지공이라는 스님 뭐죠? 삼국유사에 나오잖아요. 지공이라는 스님이 하늘에서 천녀들이, 천사들이 와서 매일같이 공부할 때마다 공양을 대접하는, 공양주가 천사들이에요.
하늘나라에서 천녀들이 와서 공양을 한다고. 그러니까 의상대사가 아, 내가 가서 지공화상을 찾아가서 천녀들의 공양을 좀 맛볼 것이다 간 거예요. 그러니까 지공화상이 의상스님 또 대도사니까 아, 들어오시라고. 근데 이 시간이 막 흘렀는데도 뭐라? 공양을 안 가. 공양이 안 들어오는 거야. 이 지공스님은 얼굴이 불그락불락해지고 이게 왜냐. 결국 시간이 나오니까 아, 그럼 의상스님이 다음에 일어나서 내가 다음에 와서 공양하겠습니다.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딱 의상대사가 나가고 나니까 금방 밥상을 들고 처녀들이 오는 거예요. 지금 들어요. 소리 막 지르니까 우리가 아까 아까 왔는데 허공에 뭐라? 천병들하고 하늘나라 장군들 신장들이 꽉 차서 못 들어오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공화상이 아, 의상대사가 천병을 부리는구나. 이게 상류사 의상조에 나온 얘기입니다. 의상대사가 천병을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경외로운 마음, 경건한 마음으로 사시고 하늘나라의 이 허공계에 있는 무량한 존재들에 대한 정말 경건한 마음으로 사셔요.